네, 안녕하세요. 쇼콜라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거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문구점 후기를 남길 문구점 후기를 찍을 거고요. 문구점의 이름은 알파입니다. 일단은 일곱 가지를 샀는데 어, 종류는 한 가지는 종류가 똑같은 거고요. 이제 나머지들은 다 달라요. 근데 일단은 어, 이렇게 둘이가 똑같고 이제 나머지는 다 다른 거죠. 일단은 왼쪽에서부터 아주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이 이레 아트라고 써져 있네요. 이레 아트. 이천 원에 구입을 했고요. 저 이거를 산 이유가 어, 뭘 만들려고 했는데 저 뭘 만들지 지금 생각이 안 나거든요, 갑자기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칼라 괴물을 샀습니다. 알파에서 황토, 아니 그 연주색, 아니 그 그냥 형광 초록 연두색? 초록색은 아니지 않습니까? 음, 더러워졌다. 이게 굉장히 좀 더러워지면은 안 좋기 때문에 지금 빛 때문에 색깔이 너무 연해 보이는데요. 이 색깔도 아니고 형광색인데요. 형광, 형광 연두색입니다. 아, 안 들어가 왜. 아, 잠깐만요. 됐다. 들어가자. 아그들아. 들어가라고. 됐다. 거의 다 났어. 아이고. 아이고, 매. 네, 난 들어가. 이렇게, 아이고, 하지. 이렇게 됐고요. 컬러 괴물. 다음에는 이 깍지, 리락쿠마 깍지예요. 제가 이거는 몇 원에 구입을 했는지 모르겠고요. 어쨌든 컬러 좀, 이 괴물은 오백 원에, 여기 오백 원.
오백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제가 리락쿠마를 굉장히 좋아하는 이제 그 캐릭터고요. 이제 곧 있으면 삼월달이 되면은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되니까 이제 제가 이제 삼 학년이니까 이제 사 학년 때부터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샀습니다. 연필도 샀고요. 색연필, 알림장도 샀고요. 나서 이 화이트 펜이에요, 이게. 화이트. 아, 진짜 화질, 이런. 진짜 안 잡히네요, 화질이. 제 거는. 제 친구들은 금방 잡힌다고 하던데. 이거는 천 원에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느덧 마지막 쪽이겠네요. 이거 딱풀. 그냥 굉장히 큰 딱풀로 샀어요. 많이 쓰려고 그냥. 쬐까만 거 해봤자 좀밖에 못 쓸 것 같아요. 아모스 딱풀 이고요. 제가 집에 투명풀밖에 없고 딱풀은 없어서 딱풀 한 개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이 물풀, 왕자풀이죠. 제가 원래 아모스 물풀이나 좋은 풀을 사러 갔는데 왕자풀밖에 없대요. 사는 김에 세 개를 사려다가 아빠가 왜 세 개를 사냐? 두 개만 사면 될 것 같은데. 그래가지고 두 개를 샀습니다. 이제 마지막 한 개는 폼클레이예요. 폼클레이. 여기, 아이고. 잠깐만 나래는 이게 이지 폼클레이라고 하고요. 여기 밑에 보시면은 원래 오십 그램이 담겨 있어요. 근데 십 그램이 더 들어있다는 <laughs> 점 때문에 산 거는 아닌데 그 점이 좋긴 하지만요. 제가 원래는 형광을 살려 했어요. 이건 형광 맞긴 한데 너무 연해요. 좀 진한 색을 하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이스 마카롱님 출처인 액체 괴물을 만들려고 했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 베이킹 소다를 사야 되는데 엄마가 베이킹 파우더밖에 없다고 해가지고 베이킹 파우더 좀 미리 사놨고요. 물풀도 이제 다 떨어져가지고 다시 사러 갔고요. 이제 폼 클레이, 아이폼 물이 있어야 되는데 그 내려고 이제 딱 사러 갔어요. 근데 음, 아이폼들이 다른 색깔이 있었는데 형광파랑이랑 보라, 검정, 갈색이랑 이런 이 한색 이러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 빼고는 딱딱하게 굳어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뭘 사냐 해가지고 밑에 이게 한 개 있길래 그냥 봤더니 이거밖에 이거밖에 안 굳어있어서 이거는 안 굳어 있어가지고 이거를 샀습니다. 그러면은 쇼콜라의 알파 문구점 후기 빠빠. 올릴 때는 그냥 문구점 후기라고 올리도록 할 거고요. 어쨌든 빠이빠이.